대한민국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홍입니다. 자, 오늘은 허리 근육 강화랑 등에 있는 군살을 제거할 수 있는, 특히 여성분들 그 브래지어 라인이라고, 왜 여자분들이 여기에 지방이 많이 붙냐면요, 성장기 때부터 브래지어를 착용하면 그 압박 때문에 광배근이 수축당해서 그렇대요. 예, 과학적 논리입니다. 제 생각 아니에요. 네, 그래서 이 운동 하시면 그 브래지어 라인과 그 허리 많이 아프잖아요, 여성분들은. 왜냐하면 힐을 신으니까. 남자분들도 따라 하시면 됩니다. 먼저 엎드리세요. 자, 엎드린 상태에서 손을 이렇게 합니다. 자, 그리고 허리를 세우면서 당기는 거죠. 하나, 둘. 저 많이 안 올라오죠, 여러분? 허리가 잘 안 돼요. 근데 안 되는 게 문제가 아니라 하고 안 하고가 문제예요. 힘을 주면서 올라왔다가 천천히 호흡은 후 내려가면서 마시고 후. 아우, 예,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당신들은 계속 하시고 저는 멘트를 하겠습니다. 자, 이리 오세요, 카메라 빨리. 야, 마무리하게. 자, 이렇게 해서 하루에 15회씩 4세트만 하시면 여러분 고민거리 브래지어 라인과 아픈 허리를 보강할 수 있을 겁니다.